요즘 티비 스피커에 아쉬움을 느껴서 알아보다가 19만원이라는 가격에 돌비 에트모스까지 지원한다고 해서 구매를 하고 6개월간 사용해본 후기입니다. 우선 외형적인 부분은 깔끔한 디자인으로 딱 제 취향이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사운드는 LG 티비 스피커 대비 웅장해진 서라운드의 느낌은 있었지만 물리적인 한계인지 다채널적인 공간감은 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도 영화 감상 시에는 웅장해진 사운드와 강한 베이스로 몰입감에 도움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음악 감상 시에는 강한 베이스로 인해 소리에 왜곡이 생겨 듣기 편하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6개월간 사용하면서 현재 저의 결론은 스피커는 금액과 성능이 비례한다 였습니다. 궁금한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대신 테스트해보고 영상으로 답변드리겠습니다.